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 잠실 나들목입니다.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 일 일요일 아, 아침 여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제가 현재 비가 약간 내리고 있는데요. 비옷을 입고 아, 우산을 쓰고 한번 유튜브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잠실 나들목입니다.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 잠실 나들목에 물안개가 아, 끼어 있어 가지고 약간 아, 뿌옇게 보입니다. 이 잠실 나들목 위로 올림픽대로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잠실 아파트 단지 쪽과 한강공원을 연결해주는 아, 잠실 나들목이 올림픽공원 밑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로등이 아, 다 꺼졌습니다. 방금 꺼졌는데요. 자, 이슬비가 아, 내리고 있습니다. 가로등이 꺼져서 좀 어두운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빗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슬비, 가랑비가 아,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밤부터, 서울 지역은 어제 밤부터 오늘 또 내일까지 아, 비가 내릴 거라고 일기예보가 있었습니다. 어, 한강에도 물안개가 잔뜩 끼어 있습니다. 아, 희미하게 보입니다. 한강. 자, 오늘은 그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아, 두 번째로 출간했던 책 제목이 아, 위대한 도전의 시작 몽블랑이고요. 그 안에는 네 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일 편이 위대한 도전의 시작 몽블랑, 제이 편이 아, 아메리칸 인디안 테쿰세의 저주, 제삼 편이 제이 차 세계대전과 원자폭탄, 제사 편이 청해만 연쇄 살인사건인데요. 어, 그 중에 제이 차 세계대전과 원자폭탄을 주제로 어, 지난주에 뭐 이오지마 전투, 노르망디 상륙작전, 어, 스탈린그라드 전투, 원자폭탄 시리즈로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네 편의 이야기 중에 위대한 도전의 시작 몽블랑에 소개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위대한 도전의 시작 몽블랑은 이제 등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히말라야 십사자, 그 다음에 세계 칠 대륙 등반, 또 극지 마라톤, 그랜드슬램, 또 인류 최초의 산악 그랜드슬램, 뭐, 뭐 다양한 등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요즘 이제 취미 활동으로 등산을 많이 합니다만은 과거에는, 과거라 하면 지금부터 한 이백오십 년쯤 전입니다. 과거에는 높은 산이라는 게 스포츠 클라이밍의 대상이 아니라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저 높은 산은 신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인간은 함부로 침범해서는 안 된다. 그냥 경외의 두려움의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등산이 스포츠의 영역으로 어, 전환이 되냐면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어, 천칠백팔십삼 년 무렵에 어, 알프스의 최고봉이 몽블랑입니다. 해발 사천팔백칠 미터인데요. 그 알프스의 최고봉 몽블랑, 몽블랑에 제가 십이 년 전에 몽블랑 바로 밑에까지 갔습니다. 아, 가족 여행으로 제일 회 동계올림픽 열렸던, 어, 프랑스 샤모니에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제일 회 동계올림픽 열렸던 프랑스 샤모니에서 해발 천삼십 고지인데요. 거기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해발 삼천팔백사십이 미터 에기드미드 전망대까지 케이블카로 이동해서 거기에서 해발 사천팔백칠 미터 알프스 최고봉 몽블랑을, 어, 조망한 게 한 십이 년 전입니다. 이천십 년도. 그래서 그 알프스 몽블랑이 이제 근대 등산의 발원입니다. 그 당시에, 어, 거기를, 어, 그 전까지는 항상 경외의 대상이었는데 어떤 이제 인물이 거기를 한번 올라볼까라는 이제 그 생각, 발상의 전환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오른, 최초로 오른 사람한테는 상금을 주겠다고 <laughs> 상금을 내걸었고, 결국은 거기 등반에 성공을 합니다. 몽블랑 해발 사천팔백칠 미터 몽블랑 등반에 성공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알프스의 최고봉 몽블랑이 근대 등산의 시초 발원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게 천칠백팔십삼 년도니까 프랑스 대혁명 발발하기 육 년 전에 있었던, 어, 일입니다. 그런데 그 알프스 최고봉 말고, 어, 다른 그와 관련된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르막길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한강공원 순찰 차량이 꼭 이 시간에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두워 가지고 전방이 잘 안 보이시죠? <laughs> 특히 지금 우산을 받치고, 어, 스마트폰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우산에 의해서 더, 어, 어두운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재밌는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아, 스포츠 브랜드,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는 다 상징성이 있는데요. 아, 마라토너들이 즐겨 신는 신발이, 아, 일본의 브랜드 아식스입니다. 아식스가 뭘 상징할 것 같습니까? 아식스. 아식스는, 아, 라틴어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싹 튼다. 그 라틴어 이니셜을 합성한 게 아식스입니다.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싹 튼다. 라틴어 이니셜을 합성한 게 아식스고요. 그 다음에 미국 브랜드 나이키. 나이키가 뜨기 전에는 그 리복이 더 인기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나이키가 한 이십여 년 전에 Just do it, just do it, 지금 당장 실행해라, just do it, 그걸 캐치프레이즈로 내세우면서 이제 리복을 앞서기 시작해서 지금은 나이키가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가 됐는데요. 나이키가 뭘 의미하는지는 다 아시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승리의 여신이 니케입니다. 니케. 니케를 영어식으로 발음한 게 나이키입니다. 나이키를 입으면, 나이키를 신으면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상징성입니다. 그러면 독일 브랜드 아디다스는 뭘 의미할까요? 아디다스. 아디다스에서 계열 분리된 게 퓨마인데요. 아디다스는 뭘 의미할까요? <laughs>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laughs> 이런 설도 있습니다. 어, All day I dream about sports의 이니셜 합성어다. All day I dream about sports. A D D I A S 뭐 아디다스. 온종일 나는 스포츠를 꿈꾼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아디다스를 입으면, 아디다스를 신으면 온종일 스포츠를 꿈꿀 정도로 스포츠에 몰입했다. 어, 뭐 그런 의미, 뭐 그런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laughs> 노스페이스가 뭘 의미할 것 같습니까? 미국의 스포츠 브랜드 노스페이스. 북쪽 벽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알프스의 삼 대 북벽입니다. 알프스의 삼 대 북벽은 마터호른, 어, 아이거, 그랑드 조라스, 이 세 개의 봉우리 북쪽 벽은 정말 인간이 도전해서, 어, 성취하기가 어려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알프스의 삼 대 북벽 마테호른, 아이거, 그랑드 조라스에 도전을 했는데, 일반적인 루트는, 어, 천팔백 년대에 다 등정에, 초등에 성공했습니다. 최초 등정을 초등이라고 하죠.
천팔백 년대에 다 등반에 성공이 됐는데 그 봉우리들의 북쪽 벽은 정말 도저 성공하기 어려워가지고 수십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어, 그 봉우리들이 다 인간에 의해서 결국은, 어, 등정에 성공을 합니다. 그 북쪽 봉우리 수직 절벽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수직벽으로 쭉 뻗어 있는 그 알프스 삼 대 북쪽 봉우리 노스페이스 등정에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노스페이스는 도전의 상징, 성취의 상징이다 해서 그 노스페이스 스포츠 브랜드의 그 이제 상징성이 있습니다. 그것 관련해서 그 알프스 삼 대 북벽 중에 세 번 또 하나가, 하나가 아이거인데요. 아이거는 해발 삼천구백칠십 미터입니다. 해발 삼천구백칠십 미터인데 아이거를, 아이거의 북쪽 벽이죠. 북쪽 벽을 세계 최초로 오른 사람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천구백삼십팔 년에 오스트리아 산악가 하인리히 하러입니다. 하인리히 하러. 하인리히 하러가 세계 최초로 알프스 삼 대 북벽 중에 하나인 아이거의 북쪽 벽을, 북쪽 벽을 세계 최초로 천구백삼십팔 년에 등정에 성공하고, 어, 그분은, 어, 청소년 시절에 알프스에서 살았답니다. 여름에는 등반을 하고 겨울에는 스키를 타고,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세계 학생 스키 대회에서 우승을 하기도 할 정도로 스키도 잘 타고 등반도 잘했다고 하는데요. 그분이 이제 천구백십이 년생이니까 천구백삼십팔 년 하면은 만, 아, 이십육 세지 않습니까? 만 이십육 세의 나이에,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만 구십사 세의 나이로 사망하셨는데요. 천구백삼십팔 년 만 이십육 세의 나이에, 어, 알프스의 삼 대 북벽 중에 하나인 아이거 북벽 등정에 세계 최초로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아, 업적이 평가돼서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어, 독일의 히말라야 십사자 중에 하나인 낭가파르바트 원정대의 스-, 스카웃이 됩니다. 히말라야 십사자 중에 하나인 낭가파르바트가 인도 쪽에 있는데요. 거기 독일 원정대의 스카웃이 돼가지고, 어, 인도를 통해서 낭가파르바트에 도전을 했는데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하산길에 <laughs> 이 차 세계대전이 터져버립니다. 독일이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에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해서 영국과 독일은 이제 서로 적대 관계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 인도를 지배하고 있던 영국군이 어, 독일 원정대를 이제 체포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차 세계대전 내리막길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게 이제 독일이고 반대편이 이제 영국이다 보니까 영국이 이제 인도를 지배하고 있었고 그 인도 지역을 하산하고 있던 <laughs> 독일 낭가파르바트 원정대를 체포해서 어, 감옥에 넣습니다. 영국군 수용소에다 넣게 되고 그 하인리히 하러는 다섯 번의 탈출 시도 끝에 어, 탈출에 성공을 합니다. 그게 천구백사십사 년이니까 감옥에서 만 오 년 정도 갇혀 있다가 천구백사십사 년에 탈출에 성공해서 이천 킬로미터를 걸어서 히말라야를 넘어갑니다. 이천 킬로미터. 서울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다섯 배의 거리인 이천 킬로미터를 걸어서 인도에서 히말라야를 넘어서 어, 티벳 수도 라싸까지 갑니다. 티벳 수도 라싸. 그래서 거기에서 어, 제십삼 대 달라이라마의 스승이 됩니다. 그 당시에 달라이라마가 나이가 열세 살인가 기었을 겁니다. 거기 가서 어, 티벳의 정신적 지도자가 달라이라마지 않습니까? 달라이라마의 이제 스승이 되고, 그래서 거기에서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천구백오십일 년까지 칠 년 동안 머무릅니다. 그런데 <laughs> 천구백오십일 년에 중공군이 티벳 수도 라싸를 점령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하인리히 하러는 칠 년 동안의 티벳 생활을 마감하고 어, 고국인 오스트리아로 귀환해서 티벳에서의 생활을 이제 회고록으로 책을 만듭니다. 그게 바로 어, Seven Years in Tibet입니다. Seven Years in Tibet. 티벳에서의 칠 년이죠. 그게 책으로 출판되고 그게 천구백구십칠 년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영화로 만들어진 거 아시죠? 주연이 브래드 피트. 브래드 피트가 하인리히 하러 역할을 하는 겁니다. 브래드 피트, 브래드 피트 주연의 어, 어, 티벳에서의 칠 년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영화로 나와 있는데 그 실존 인물이 바로 하인리히 하러입니다. 그 하인리히 하러는 한강변으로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인리히 하러는 <laughs> 어, 그 이후에도 어, 천구백육십육 년 무렵에 세계 칠 대륙 최고봉 중에 하나인 오세아니아 최고봉, 오세아니아 최고봉이 어, 인도네시아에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파푸아 뉴기니 섬 아시죠? 파푸아 뉴기니 섬의 어, 동쪽 지역은 파푸아 뉴기니라는 독립국가고요. 서쪽 섬이 바로 인도네시아령인데 거기에 있는 칠 대륙 최고봉 중에 하나인 오스트리아 최고봉 푼착자야, 푼착자야라는 그 산에 세계 최초로 또 오르게 됩니다. 푼착자야는 이제 칼날 모양, 톱날 모양으로 능선이 되어 있어서 아마추어들이 오르는 게 거의 불가능한데요. 세계 최초로 천구백육십육 년경에 오세아니아 최고봉, 칠 대륙 최고봉 중에 하나인 오세아니아 최고봉인 푼착자야를 그 하인리히 하러가 세계 최초로 또 오르게 되니까 결국은 그분은, 자, 마무리 비가 거의 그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인리히 하러는 아, 천구백삼십팔 년에 알프스의 삼 대 북벽 중에 하나인 아이거를 세계 최초로 올랐을 뿐만 아니라 아, 오세아니아 세계 칠 대륙 최고봉 중에 하나인 오세아니아 최고봉 푼착자야를 천구백육십육 년에 세계 최초로 오른 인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이제 영화 <laughs> 티벳에서의 칠 년, Seven Years in Tibet의 주인공 하인리히 하러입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각은 천구백, 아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 일 일요일, 아, 아침 한 일곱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 비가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은 비가 그쳤습니다. 지금 한강변에 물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아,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올림픽대교를 배경으로, 어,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일요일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어, 평안하고 즐겁고 건강한, 어, 일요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올림픽대교 한강에 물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